라인 잡아주고 넣어주고 쿡 찔러서 한번 넣어주고. 와, 옆에 카메라 담을 수가 없어가지고 안타깝다. 한번 넣어주고 아래쪽 제껴서 문질러주고 한 번 더 해주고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여기. 아, 진짜. 밑에 650, 650, 650, 650, 500이야? 이제 알판 붙일 때 아래쪽부터 붙여 올라가야 돼. 끝선이 밑으로 들어가 버릴 수 있도록. 이게 폭이 크다 보니까 신중하게 뜯어서 양쪽 끝을 잘 보고 이쪽에 넘어갈 부분을 계산하고, 이제 항상 이 위쪽 알판 끝선에서 1.5cm만 위로 올리는 거야. 너무 많이 올라가도 안 좋고, 또 이쪽 넘어갈 거 보고 여기 찍어보고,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 끝선을 잘 봐. 자, 이 부분은 저쪽으로 넘겨야 돼. 선을 완전하게 잡아준 다음에 이걸 쑥 보내고, 저쪽부터 처리해버리고, 이 알판 두께만큼 자, 아래 꼭지점에서 대각선으로 넣고 다시 직선으로 올린 다음에 이 아래 꼭지점에서 30도로만 위로 툭 쳐주고, 이 아래 부분은 어차피 여기서 커팅을 할 거야. 칼날 아주 조금만 뺀 다음에 손가락으로 밑에 받쳐주고, 이 끝에 와서 아래로 살짝 밑으로 선 잡고, 1mm 정도 칼날 한번 부러뜨리고 칼날 예민하게 해서, 이쪽은 안쪽은 실리콘 안 쏜다 그랬지? 이 안쪽은 실리콘을 쏘기가 힘들어 좀. 이제 이거 들쳐서 라인 잡아주고 이쪽을 살짝 뺀 다음에 자, 이렇게 자 하고 필요 없는 거 없애주고 여기 한번 안에 다시 들쳐주고 넣어주고, 저 안쪽에 각 잘 잡아주고, 이제 이게 남는 부분인데 이걸 이제 칼집을 내서 칼집을 내고 내고 했는데 이걸 이쪽으로 잘 돌려야 돼.
네.
그러려면 안쪽에 있는 라인을 잡고 위아래로 살살살 달래면서 안으로 쏙 밀어 넣어줘야 돼. 자, 여기 한번 시공을 해보고 잘 밀어 넣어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. 자, 이게 안에 비춰봐. 위에 대각선하고 이 라인만 봐봐. 이 아랫부분 내가 커팅을 한다 그랬지?
네.
칼날을 이 정도 짧게 잡고 밑에 손가락 받쳐주고 쭉. 여기도 마찬가지야. 여기 밑에 아래 꼭지점 있지?
네.
이 꼭지점에서 살짝 위에 하고 대각선으로 45도를 쳐준 다음에 밀어 하고 이쪽 반대편에서 꼭지점에서 30도만 쳐주고, 자, 이 상태로 둔 다음에 자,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여기를 마무리하고 가자. 이 부분, 이 아래 알판 꼭지점에서 위로 직선으로 그대로 이거 직선 반듯하게 쳐줘야 돼. 자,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 정리해버리고, 어떻게? 칼날 끝 짧게 잡고 이 문틀과 만나는 부분 선 한번 잡아주고, 선 잡아주고, 자자자자 들쳐서 이쪽에 대각선을 쳐주고 여기 안에 밀어 넣어주고 위쪽 알판 직선으로 친 다음에 이쪽 다시 밀어 넣어주고 이렇게 밀어 넣는 거야.
네.
라인 잡아주고 쿡 찔러서 한번 넣어주고 세게 한번 넣어주고 아래쪽 제껴서 문질러주고 한 번 더 해주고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그리고 들쳐서 위쪽 필요 없는 거 제거해주고 다시 한번 들쳐서 들쳐서 위쪽으로 쿡 찔러가지고, 자, 다시 한번 위로 칼을 제껴서 이 바닥을 한번 눌러주고, 자, 그러면 이쪽에 비쳐 안 비쳐? 여기 봐봐. 여기 아무것도 안 비치지? 기가 막히지? 뭐라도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아?
이거 참지를 못하겠어요.
뭐야? 이쪽 문틀 쪽 한번 들쳐주고 눌러주고 눌러주고. 이 문틀은 안 할 거잖아. 이왕이면 반듯하게 커팅될 수 있도록 1mm 자를 이용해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. 자, 여기도 보면 이게 남아있단 말이야. 여기가 저쪽에서 넘겼지.
네. 네.
칼집 내주고 위쪽도 칼집 내주고 이 모서리, 안쪽 모서리 선에서 살살살살살살살 달랜 다음에 이렇게. 응?
네.
깨끗하지?
네.
라인 잡아주고 라인 잡아주고 쑥쑥쑥쑥쑥쑥쑥쑥 쑥쑥 쑥쑥 알판 위쪽 면 눌러주고 한 번 더 눌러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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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고. 자, 여기 봐봐. 응, 여기 안에 비춰봐. 최대한 근접하게. 아, 위쪽에서 한번 비춰보고 위쪽 제거해주고 들쳐주고 들쳐주고 위쪽 찔러주고 찔러주고 밑면 붙여주고 한 번 더 붙여주고.
여기. 아, 진짜, 씨.